여러분, 시드니의 밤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아셨나요? 매년 시드니를 찾는 수많은 관광객들이 감탄하는 이 풍경, 바로 비비드 시드니 축제 현장입니다. 세계적인 랜드마크 오페라 하우스부터 하버브리지, 달링하버까지 도시 전체가 형형색색 빛으로 물들어요. 마치 동화 속 세상에 들어온 것 같죠? 하지만 단순한 조명쇼가 아니에요. 최첨단 쓰리디 프로젝션과 디지털 아트가 만나 더욱 환상적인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인터랙티브 설치물들과 함께 직접 작품의 일부가 될 수도 있죠. 가장 좋은 건 이 모든 걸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. 인생샷 건지기 좋은 포토스팟도 가득하니까 가족, 연인, 친구들과 함께 특별한 추억 만들어 보세요. 이게 바로 시드니의 진짜 매력이에요. 낮에는 화려하지만 밤이 되면 더욱 빛나는 도시. 여러분도 이 특별한 경험을 함께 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